노인 아파트에 거주하는 한인 어르신들이 한 달 동안 길거리에 나앉을 위기에 처했습니다. 배관공사를 한다며 호텔비 지원도 없이 무작정 집에서 나가달라고 아파트 측은 강요하고 있습니다. 그레이스 유 후보가 주민들과 직접 대면하고 소통하는 풀뿌리 선거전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지역 주민들이 부르면 바로 달려갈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이스라엘군이 하마스 지도자에게 5억 원의 현상금을 걸었습니다. 하마스 측은 이스라엘의 지하터널 침수 작전에 대해 이미 대비해놨다는 공식 입장을 내놨습니다. 삼성전자 이재용 회장이 오늘 귀국했습니다. 네덜란드의 세계 최대 반도체 장비 기업과 함께 R&D 센터를 짓기로 한 삼성전자는 튼튼한 우군을 확보했다며 기대감을 나타냈습니다. 한국과 미국이 워싱턴에서 핵협의그룹 NCG 2차 회의를 열었습니다. 북핵 위협에 대해 더 효과적으로 대응하는 방안이 논의됐습니다.
교통사고 및 상해 피해 총 20억 달러 승소. 트럭이나 버스 같은 대형 차량과 교통사고가 나셨습니까? 브라이언 타필라와 시질로에서 7,450만 불을 승소하였습니다. 상해로 인해 brain injury를 당하셨습니까? 3,170만 불을 승소하였습니다. 한국인 부인이 작은 사고부터 대형 사고까지 친절히 도와드립니다. 213-468-1000번 브라이언 타필라와 시질로 213-468-1000번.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인사회 중심 뉴스 SBS 뉴스입니다. LA 다운타운에 위치한 노인 아파트에 거주하는 한인 어르신들이 한 달 동안 길거리에 나앉을 위기에 처했습니다. 아파트 관리실 측이 배관 공사를 한다며 어르신들에게 아침부터 저녁까지 집을 비워달라고 요구한 겁니다. 이 아파트 측이 호텔비 지원도 없이 무작정 집에서 나가달라고 강요했다고 어르신들은 주장했습니다. 첫 소식 이삼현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LA 다운타운 올리브와 7가 코너에 위치한 노인 아파트. 이 아파트에서는 지난 10월부터 배관공사가 진행됐습니다. 배관공사로 이 아파트에 거주하는 일부 어르신들은 관리실 요구에 따라 한 달 동안 아침 8시부터 오후 5시까지 집을 비워야만 했습니다. 다행히 지금까지는 아파트 측이 집에서 나가 있는 어르신들에게 호텔비를 지원해왔지만 오는 1월부터 집을 비워야 하는 시니어들에게는 호텔비 지원을 중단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아파트 관리실 관계자는 70대 넘은 어르신들에게 아직 젊은이 호텔비를 지원할 수 없다는 말만 반복하고 있습니다.
1월 3일부터 집을 비우라는 거예요. 그러면 호텔을 정해줘야 집을 비우지 않느냐 그랬더니 호텔은 못 준대요. 어머니가 자꾸 그걸 따지면은 자기랑 인터뷰는 못 한대요.
더구나 80세가 넘어 거동이 불편한 어르신들은 길거리에 나앉을 위기에 놓였습니다.
관리실은 아파트 옥상 골방을 쉼터로 마련했으나 너무나 열악한 환경입니다.
뭐라 그래요? 젊어서 절대로 안 보내준다 그러지. 밥도 못해면 하루에 40불 줄 테니까 나가서 무조건 8시부터 5시까지 있어라 그러고 옥상 그 체육관을 비워놓고 그 그지같이 시커먼 데다 의자 몇 개 놓고 거기 가서 앉아 있어라.
한인 비영리 단체들은 호텔비 지원이 없이 한 달 동안 집을 비워달라는 요구는 어르신들을 학대하는 행위라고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외부에서 거주할 수 있도록 주거비와 그런 식비를 제공을 해야 되거든요. 근데 그런 걸 하지 않고 그런 위반 사례고 노인분에 대한 학대이면서 차별 사례일 수도 있기 때문에 이거는.
문제의 시니어 아파트를 관리하는 해당 매니지먼트 업체는 이번 문제에 대해 조사에 착수했습니다. 기자는 해당 아파트 측과 인터뷰를 시도했으나 거절당했습니다. LA에서 SBS 이삼현입니다.
LA시 10지구 레이스에서 기금 모금 선두를 달리고 있는 그레이스 유 후보. 선거를 두 달여 앞두고 이제 주민들과 직접 대면하고 소통하는 풀뿌리 선거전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선거 공약이 새겨진 이동유세 차량도 공개했는데 지역 주민들이 부르면 바로 달려갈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보도에 전영훈 기자입니다.
미니밴 전체가 그레이스 유 후보의 이름과 사진으로 꾸며졌습니다. 직접 행동으로 주민 민원을 해결하겠다는 유 후보의 선거 공약도 차량 양옆에 선명히 새겨 넣었습니다. 선거 시작을 두 달여 앞두고 그레이스 유 후보가 선보인 이동 선거유세 차량입니다. 주민들이 부르면 언제나 직접 달려가 대면하고 소통하겠다는 유 후보의 약속과 의지를 담았다는 설명입니다.
시민들이 필요 있는 장소면 우리는 거기에 언제든 가겠다는 거를 약속하겠습니다. 저는 이제 시의원 당선된 후로 우리 한인타운 10지구 전체로 더 안전된 곳을 만들고 싶습니다.
민생 문제를 최우선에 내세운 유 후보의 선거운동이 한인은 물론 타인종 유권자들의 큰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현재 일어나는 치안 문제라든지 또 물가 상승 문제라든지 여러 면을 봤을 때 이제는 좀 그래도 한국분이 하나 나타나셔서 좀 깨끗이 청소 좀 해야 되지 않을까.
She's out here, and I think when I walked by and she engaged in conversation with me, just talking with her really felt like I was talking to a real human being. And I think that's refreshing for someone like me.
이미 LA시 10지구 레이스에서 기금 모금 선두를 달리며 유력 결선 진출 후보로 떠오른 그레이스 유. 유 후보는 여세를 몰아 직접 유권자를 찾아가는 풀뿌리 선거전에 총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I will move to get the job done. 그러고 제가 이제 시의원 된 후로는 우리 사무실도 시간을 더 늦게 열고 주말에도 열고 주민들이 와서 의견할 수 있는 공간이 필요했다고 생각하니까 저희는 시민들하고 친하게 지낼 시의원입니다.
그레이스 유 선거 캠프는 점점 치열해지는 선거전 속에 확실한 예비선거 승리를 위해 많은 자원봉사자들의 참여도 호소했습니다. LA에서 SBS 전영웅입니다.
이제 휴대폰 하나로 비행기 탑승까지 가능하게 됐습니다. 모바일 운전면허증인 MDL 덕분입니다. MDL은 가주차량국 DMV가 발급한 신분증이나 운전면허가 있는 주민이라면 누구나 핸드폰에 다운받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다운받으려면 앱스토어나 구글 플레이에서 캘리포니아 DMV 월렛이라는 앱을 받은 뒤 로그인 후 신분증을 스캔하면 됩니다. MDL의 QR코드를 신원 확인 장치에 스캔한 후 카메라로 얼굴을 촬영하면 신원이 확인되는 방식입니다. 단 지금은 파일럿으로 시행 중인 만큼 LA 국제공항 3번과 7번 터미널 프리체크 레인에서만 이용이 가능하며 각 터미널당 3개씩 기계가 설치돼 있습니다. LAX는 특히 인파가 몰리는 연말 시즌 MDL을 적극 사용해 줄 것을 권고했습니다. 이스라엘군이 하마스 지도자에게 5억 원의 현상금을 걸었습니다. 하마스 측은 이스라엘의 지하터널 침수작전에 대해 이미 대비해놨다는 공식 입장을 내놨습니다. 보도에 이종훈 기자입니다.
지난 10월 전쟁을 촉발한 기습작전을 총기획해 이스라엘군 제거 대상 1순위에 오른 하마스 지도자 신와르. 네타냐후 총리는 이미 죽은 목숨이라는 의미로 그를 dead man walking이라 불러왔고 지난주엔 은신한 칸 유니스 자택을 포위했다며 체포는 시간 문제라고 밝혔습니다.
עכשיו הם מכתרים את ביתו של סינוואר. אז ביתו איננו מבצרו, הוא יכול לברוח, אבל זה רק שאלה של זמן עד שנשיג אותו.
하지만 아직 그의 신병을 확보하지 못했습니다. 이스라엘군이 신와르 관련 첩보를 제공하면 40만 달러, 우리 돈 5억 원가량을 주겠다는 공개 수배 전단을 뿌렸다고 현지 언론이 보도했습니다. 설리번 미 국가안보보좌관과 이스라엘 관리 간 만남이 끝난 뒤 미 고위 당국자는 신와르의 목숨이 얼마 남지 않았다고 전했습니다. 이스라엘군이 하마스가 숨어 있다며 가자지구 지하터널에 바닷물을 채우는 작전을 시작한 가운데 하마스 측이 공식 반응을 내놨습니다. 바닷물 주입 공격까지 대비했다는 겁니다.
Those tunnels were built by well-trained and educated engineers, and they have considered any kind of attacks may happen by the Israelis, including bombing water.
또 지하터널은 저항하는 데 필수 요소라며 항전 의지를 다졌습니다. SBS 이종훈입니다.
이스라엘군이 하마스에 납치된 자국인 인질 3명을 교전 중 오인 사살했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이스라엘이 하마스에 대한 공격을 이어가는 가운데 미국은 이번 전쟁이 전면전이 아닌 새로운 국면으로 전환될 거라고 말했습니다. 이현정 기자입니다.
이스라엘군은 팔레스타인 가자지구 북부에서 교전 중 자국인 인질 3명을 잘못 식별해 총격을 가해 숨지게 했다고 밝혔습니다. 사망한 인질들은 지난 10월 하마스가 이스라엘을 기습했을 때 이스라엘의 집단 농장에서 납치된 이들로 확인됐습니다.
במהלך הקרבות בשג'אעיה, כוח צה"ל זיהה בשוגג שלושה ישראלים חטופים כאיום. כתוצאה מכך, הכוח ירה לעברם והם נהרגו.
이스라엘군은 비극적인 사건이며 군의 책임이라면서 해당 지역은 군이 많은 테러리스트를 마주치는 지역이라고 해명했습니다. 이스라엘은 하마스를 향해 연일 강력한 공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지난 10월 기습 공격을 주도한 인물로 지목된 하마스 지도자 신와르를 잡기 위해 40만 달러, 우리 돈 5억 원가량의 현상금을 내걸었고 하마스가 숨어 있는 걸로 예상되는 가자지구 지하터널에 바닷물을 채우는 작전을 시작했습니다. 미국은 가자지구에 대한 전면전을 마무리하도록 이스라엘을 압박하고 있습니다. 제이크 설리번 미국 백악관 국가안보보좌관은 이번 전쟁이 하마스 지도부를 정확히 겨냥하고 정보에 바탕을 둔 작전에 초점을 맞추는 새로운 국면으로 전환될 거라고 말했습니다.
We do not believe that it makes sense for Israel or is right for Israel to occupy Gaza, reoccupy Gaza over the long term.
설리번 보좌관과 만난 마무드 아바스 팔레스타인 자치정부 수반은 온전한 팔레스타인 국가를 이루는데 가자지구가 꼭 필요하다며 가자지구 이양에 대한 대화를 나눴다고 밝혔습니다. SBS 이현정입니다.
연방금융감독이 인공지능 AI가 금융 시스템에 위험을 초래할 수 있다고 처음으로 경고했습니다. 금융안정감독위원회는 연례 보고서에서 AI가 혁신을 촉진하고 효율성을 높일 잠재력이 있지만 금융 분야에서의 사용은 잠재적 리스크를 관리하기 위한 신중한 시행과 감독을 요구한다고 밝혔습니다. 위원회는 그러면서 AI를 급부상하는 취약점으로 공식 규정하기도 했습니다. 전쟁과 지진 등 전 세계 재난 난민들을 돕기 위한 평화와 화합 콘서트가 얼바인과 라스베가스에서 열립니다. 44년 전 한국의 12.12 군사반란을 다룬 영화와 뽀로로 탄생 20주년을 기념한 대모험의 영화도 미국에서 개봉했습니다. 이번 주 문화소식 하주은 기자입니다.
한국의 유명 마에스트로 금난새 씨와 함께 평화와 화합의 콘서트가 개최됩니다. 다음 달 7일 UC 어바인 캠퍼스의 바클레이 극장과 9일 라스베가스 컨츄리 클럽에서 열립니다. 특히 피아니스트 김기경 씨와 하모니카 연주자 이윤석 씨 등 한국의 유명 연주자들이 대거 합류해 무대를 꾸밀 예정입니다. 더구나 이번 신년 콘서트에선 전쟁과 지진 등으로 고통받는 난민들을 위해 성금 모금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우크라이나다, 뭐 가자지구다, 뭐 전쟁들 피난민들이 많이 발생되고 있는데 그걸 참상을 볼 때 뭔가 우리도 조금 교포사회에서 그런 데 관심을 가지고 참여하는 게 좋지 않겠느냐.
이번 공연에서 모금된 성금은 모두 적십자와 유엔 난민기금으로 보내질 계획입니다. 44년 전 12월 12일 한국에서 일어난 군사반란을 배경으로 한 영화 서울의 봄이 미주 지역에도 개봉했습니다. 한국에서 800만 관객 돌파를 눈앞에 두며 인기를 끌고 있는데 미주 한인들도 극장에서 역사의 한 부분을 느낄 수 있게 됐습니다. 인기 캐릭터 뽀로로의 9번째 극장판도 미주 지역에 찾아왔습니다. 뽀로로 탄생 20주년을 기념해 개봉한 역대급 대모험의 영화로 어린이들은 물론 어른들까지 즐길 수 있다는 평가입니다. 서울의 봄과 뽀로로 극장판 슈퍼스타 대모험은 가까운 CGV에서 관람할 수 있습니다. LA에서 SBS 하주은입니다.
LA 경찰국이 지난 2일 할리우드 선셋 블루바드에서 발생한 페라리와 기아 니로의 충돌 사고 영상을 공개했습니다. 영상에서는 파란색 페라리가 다른 페라리와 경주하듯 함께 달리다 갑자기 통제를 잃고 길에 주차돼 있던 기아 니로 차량을 들이받는 모습이 찍혔습니다. 이 파란색 페라리 차량의 주인, 영화 블랙팬서 등에도 출연했던 배우 마이클 B. 조던으로 확인됐습니다. 경찰은 다행히 이 사고로 아무도 다치거나 체포되진 않았으며 사고로 처리됐다고 밝혔습니다. 네덜란드의 세계 최대 반도체 장비 기업과 함께 R&D 센터를 짓기로 한 삼성전자 이재용 회장이 삼성전자는 반도체 기술 경쟁에서 튼튼한 우군을 확보했다며 기대감을 나타냈습니다. 김지성 기자의 보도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네덜란드 국빈 방문에 동행했다 귀국한 이재용 삼성전자 회장은 출장 성과에 만족한 듯 밝은 표정이었습니다.
이번에는 반도체가 거의 90%였죠. 예. 정 사장님께서 설명 좀 해주시죠.
경계현 사장은 삼성전자와 ASML이 1조 원을 투입해 짓기로 한 R&D 센터가 들어설 곳은 화성시 동탄이라고 밝혔습니다. 그곳에 ASML이 조만간 출하할 첨단 극자외선 노광 장비 하이 NA를 들여와 함께 연구한다는 겁니다.
High-NA EUV에 대한 어떤 기술적인 우선권을 상당히 좀 갖게 될 것 같고,
하이 NA는 반도체 시장의 게임 체인저로 불리는 2나노미터 이하 초미세 공정에 사용되는 핵심 장비입니다. 현재 3나노급 반도체를 양산하고 있는 삼성전자와 TSMC는 물론 인텔까지 가세해 2나노 반도체 생산을 위해 치열한 경쟁을 벌이고 있습니다. ASML과 공동 연구개발을 통해 효율적인 2나노 반도체 양산이 가능할 것으로 삼성전자는 기대하고 있습니다.
ASML이 동탄에 연구소를 설립한다는 것은 TSMC보다는 우리나라 반도체 기업에 더욱더 역점을 두는 것으로 판단됩니다.
고급 파운드리 반도체 시장에서 타이완의 TSMC를 빠르게 추격하고 최첨단 메모리 반도체의 초격차를 유지하는 발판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전체적인 반도체의 이제 공급망 입장에서 굉장히 튼튼한 노건을 확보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파이낸셜 타임스는 2나노 등 차세대 반도체 부문에서 기술적 우위를 차지하는 기업이 660조 원 시장을 선점할 수 있다고 전망했습니다. SBS 김지성입니다.
미국과 한국이 워싱턴에서 핵협의그룹 NCG 2차 회의를 열었습니다. 북핵 위협에 더 효과적으로 대응하는 방안이 논의됐는데 곧 결과물이 나올 예정입니다. 이 소식은 워싱턴에서 김용태 특파원입니다.
핵협의그룹은 미국이 한국의 핵 억지력을 보장하는 확장 억제의 실행력 강화를 위한 한미 간 협의체로 올해 신설됐습니다. 지난 7월 한국에서 1차 회의가 열린 데 이어 한국 시간 어젯밤부터 오늘 새벽까지 미국 워싱턴에서 2차 회의가 열렸습니다. 양측 수석 대표인 김태효 국가안보실 1차장과 마허 비타르 백악관 국가안보회의 조정관은 미 국방부 청사에서 하루 종일 회의를 이어갔습니다. 한미 양측은 지난달 북한의 군사 정찰 위성 발사가 새로운 변수로 떠오른 상황에서 북한 핵 위협을 사전에 차단하고 또 핵 공격 시 반격하는 방안을 논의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정보 교환이라든지 공동 기획이라든지 공동 집행에 있어서 구체적인 성과가 이루어지고 있고.
특히 연내 북한의 대륙간 탄도미사일 ICBM 발사 가능성이 제기된 만큼 여기에 대한 한미 간 공동 대응 방안도 논의됐을 것으로 보입니다. 양측은 한국 시간 오늘 오전 중 회의 결과를 발표할 예정입니다. 양측은 지난 7월 1차 회의에서 한미가 함께 협의하고 결정하는 이른바 일체형 확장 억제 개념을 제시했는데 2차 회의에서 실행 방안이 얼마나 구체화될지 주목됩니다.
한미 NCG와는 별도로 한미일 세 나라가 북한 미사일 경보 정보를 공유하는 시스템도 곧 완성돼 연내 가동될 전망입니다. 워싱턴에서 SBS 김용태입니다.
중국 베이징에서 사람 많은 퇴근 시간대에 지하철 열차 두 대가 부딪혀서 500명 넘게 다쳤습니다. 눈이 쌓인 선로에서 열차가 미끄러지며 사고가 난 걸로 보입니다. 베이징에서 권란 특파원입니다.
선로를 달리던 지하철 객차가 서로 뚝 끊긴 채 멈춰섰습니다.
我坐的地铁两半儿了，我。
뻥 뚫린 객차 이음부 사이에 선 승객들은 당황한 모습입니다. 객차 내 전기도 끊기고 유리창 곳곳이 깨졌습니다. 쓰러진 승객도 속출했습니다. 떨어진 휴대전화를 찾으려고 우왕좌왕하기도 했습니다. 탈출하기 위해 유리창을 발로 차고 비상망치로 두드리는 등 안간힘을 씁니다.
现在车断电了，停在这儿了，不知道啥情况呢。他们开始砸玻璃了。
퇴근 시간인 어제 저녁 7시쯤 베이징 지하철 창핑선 시얼치역과 생명과학원역 사이에서 열차 두 대가 추돌했습니다. 충격으로 6량짜리였던 한 열차는 4량과 2량으로 서로 분리됐습니다. 인파가 많은 퇴근 시간대라 승객 500여 명이 다쳐 병원으로 옮겨졌습니다. 또 수천 명이 비상문을 열거나 창문을 깨고 선로를 따라 대피했습니다.
沿线列车运行间隔较大，建议您换乘其他交通方式。
대체 교통수단으로 갈아타는 과정에서 큰 혼란이 빚어지기도 했습니다. 그제부터 베이징 지역에 폭설이 쏟아진 데다 영하 7도의 추운 날씨로 불편은 더 컸습니다. 시 당국은 눈 덮인 선로 탓에 미끄러진 열차가 급제동한 사이 뒤따르던 열차가 제때 대처하지 못하고 들이받으면서 사고가 난 걸로 보고 있습니다. 베이징에서 SBS 권란입니다.
내일 LA 한인타운에 눈이 내립니다. 한인타운을 포함하는 LA시 10지구를 관할하는 헤더 시의원은 LA 한인회, KYCC, 그리고 리어매진 LA 파운데이션 등 지역 관계자들과 함께 코리아타운 윈터 카니발을 개최한다고 밝혔습니다. 처음으로 마련되는 이번 카니발에는 120여 톤의 눈이 뿌려지며 음식과 함께 미술, 공연, 그리고 게임 등이 제공됩니다. 허 시의원은 온 가족이 즐길 수 있는 무료 행사인 만큼 한인들의 많은 참여를 부탁했습니다. 코리아타운 윈터 카니발은 내일 오후 3시부터 밤 10시까지 서울국제공원에서 개최됩니다. LA 총영사관이 무인민원 발급기 도입과 카카오톡 챗봇 서비스 개시를 기념해 이벤트를 실시합니다. 각 지역 주요 한인사회 소식 하주은 기자입니다.
LA 총영사관이 무인 민원 발급기 도입과 카카오톡 챗봇 서비스 개시를 기념해 특별 경품 이벤트를 실시합니다. 오는 월요일부터 안내실 직원에게 카카오톡 채널 추가를 인증하면 선착순 500명에게 기념 볼펜을 증정합니다. 또 열흘간 무인 민원 발급기와 챗봇 사용 후기를 인스타그램에 게시하거나 이메일로 보내면 매일 한 명을 추첨해 스타벅스 상품권을 증정할 방침입니다. 이웃케어 클리닉이 내일 연례 장난감 나눔 행사를 개최합니다. LA 한인타운 육가 클리닉 주차장에서 오후 1시부터 4시까지 장난감 500여 개를 무료로 나눠줄 계획입니다. 이번 행사에는 또 산타와 사진 촬영과 페이스 페인팅 등 온 가족이 함께할 수 있는 다양한 프로그램도 마련됩니다. 뉴욕 한인회가 이사회에서 수정된 개정 회칙을 승인했습니다. 이번에 개정된 회칙으로 경력이 없어도 회장 선거 출마가 가능해졌고 공탁금은 5만 달러에서 4만 달러로 줄었습니다. 또 이사회는 최대 99명으로 구성되고 회장은 이사 임명에 관여할 수 없게 됩니다. 워싱턴주 부동산 경영인협회가 정기총회를 열어 신임 회장에 우성열 개미부동산 대표를 선임했습니다. 사무총장은 브라이언 신 TS 부동산 대표가 연임하게 됐습니다. 우성열 신임 회장은 앞으로 한 달에 한 번 정기 모임을 통해 정보를 나누고 한인 경제를 위해 다양한 활동을 펼쳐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 호놀룰루 선거관리위원회가 제22대 한국 국회의원 선거를 위한 국외부재자 신고와 재외선거인 신청을 접수합니다. 재외선거 유권자 등록은 호놀룰루 총영사관 홈페이지에서 양식을 다운로드해 이메일 또는 우편으로 보내거나 총영사관을 직접 방문해 제출할 수 있습니다. 재외선거 유권자 등록은 내년 2월 10일 마감됩니다.
교통사고 및 상해 피해 총 20억 달러 승소.
트럭이나 버스 같은 대형 차량과 교통사고가 나셨습니까? 브라이언 타필라와 시질로에서 7,450만 불을 승소하였습니다. 상해로 인해 brain injury를 당하셨습니까? 3,170만 불을 승소하였습니다. 한국인 부인이 작은 사고부터 대형 사고까지 친절히 도와드립니다. 213-468-1000번 브라이언 타필라와 시질로 213-468-1000번.
네, 다음 주 내내 남가주 지역엔 비가 예보됐습니다. 이후 온도도 급격히 낮아진다고 하니 이번 주말은 맑은 날씨 만끽하며 즐겁게 보내시기 바랍니다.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